안녕하세요. 오늘은 전설적인 투자자죠. 레이 달리오. 그의 통찰과 또 그에게 영향을 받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담긴 유튜브 영상 두 편을 좀 깊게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.
네, 흥미로운 주제입니다.
복잡하게 느껴지는 이 투자의 세계에서요. 가장 중요한 지혜만 쏙쏙 뽑아서 당신이 딱 정보에 밝아지도록 돕는 게 저희 목표인데요. 어디서부터 좀 시작해 볼까요?
아, 그 폴 포돌스키 사례가 참 인상 깊었어요. 투자에 대해 정말 아무것도 모르던 상태에서 시작했잖아요.
맞아요.
근데 레이 달리오와 함께 일하면서 경제적 자유를 딱 얻었죠.
대단하죠.
그의 이야기가 뭐랄까 강조하는 건 돈 걱정을 하긴 해야 하는데 현명하게 하는 법, 이걸 배워야 한다는 거죠.
현명하게 걱정하는 법?
네, 돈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 원리를 이해하는 게 뭐랄까 출발점이라는 겁니다.
돈의 원리. 가장 기본적인 건 그거겠죠. 사회가 필요로 하는 가치를 제공하고 또 버는 것보다는 적게 쓰는 것.
그렇죠. 기본 중에 기본이죠.
근데 아마 많은 분들이 진짜 궁금해하는 건 어떻게 하면 더 많이, 그리고 어떻게 하면 더 빨리 자산을 불릴 수 있냐 이걸 거예요.
아, 네. 거기서 이제 레이 달리오의 그 시스템적인 접근이 빛을 발하는 거죠.
시스템적 접근이요.
네. 그는 경제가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변한다고 봤어요. 파괴하고 또 창조하고 이걸 반복한다는 거죠.
아, 그 슘페터가 말한 창조적 파괴 같은 건가요?
맞습니다. 맞아요. 낡은 것이 사라지고 또 새로운 것이 등장하는 그 혼란 속에서 오히려 기회가 생긴다. 이런 관점인 거죠.
혼란 속의 기회라.
바로 그 지점인데요. 달리오가 경제를 이해하는 핵심 틀로 제시한 게 바로 부채주기입니다.
부채주기요? 들어봤습니다.
네. 부채가 늘면 당장은 어때요? 소비가 늘죠. 경제가 막 활성화되는 것처럼 보여요.
그렇죠. 돈이 도니까.
하지만 결국엔 미래에 갚아야 할 돈이잖아요. 이 부채가 소득이 느는 속도보다 훨씬 빠르게, 과도하게 늘어나면 시스템에 균열이 생기고 위기가 온다는 겁니다.
아하.
그가 2008년 금융위기를 예측할 수 있었던 것도 바로 이 부채 주기에 대한 깊은 이해 덕분이었어요.
와, 정말 대단하네요.
그러니까 단순히 개별 기업만 볼 게 아니라 이 거시경제의 큰 흐름, 특히 부채 수준을 읽는 게 중요하다. 이걸 강조하는 거죠.
그러니까 막 뉴스를 따라가기보다는 경제 시스템 전체를 이렇게 조망하는 틀을 갖는 게 중요하다 이 말씀이시군요.
네, 정확합니다.
여기서 또 궁금한 게 생기는데요. 그럼 좋은 자산을 발견했어요. 근데 언제 사야 할까요? 가격에 대한 이해가 또 필요할 것 같아요.
아, 정확합니다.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.
어떤 자산이든 현재 가격에는요, 그 미래에 대한 시장의 기대치가 녹아 있습니다.
기대치요.
네, 단순히 야, 이 회사 좋아. 이걸 찾는 걸 넘어서 그 좋다는 사실이 가격에 얼마나 반영되어 있는가, 이걸 파악해야 한다는 거죠.
그게 어렵죠, 사실.
그렇죠. 그래서 주가 수익 비율, PER 같은 지표가 이런 기대를 가늠하는 데 좀 도움을 줍니다.
PER이요?
네, PER은 현재 시장이 그 회사의 미래 이익 1원당 얼마를 지불할 의향이 있는지를 보여주는 셈이니까요.
아하.
높은 PER은 그만큼 높은 기대가 이미 가격에 포함되어 있다. 이런 신호일 수 있다는 거죠.
그렇군요. 미래 예측이 참 어렵다는 걸 생각하면 결국에는 위험 관리가 정말 중요해지겠네요.
맞습니다.
달리오가 투자의 성배라고까지 불렀다는 그 원칙이 있죠.
네, 있습니다. 바로 분산 투자입니다.
분산 투자.
근데 중요한 건요. 그냥 여러 자산에 나누는 게 아니에요. 서로 다르게 움직이는 것들, 즉 상관관계가 낮은 자산들을 잘 섞는 겁니다.
상관관계가 낮은 거요?
네. 그래야 한쪽 자산이 좀 부진할 때 다른 쪽 자산이 이걸 상쇄해주면서 전체 포트폴리오의 변동성을 줄일 수 있는 거죠.
그렇군요. 안정성을 높이는 거네요.
그렇죠. 그의 그 all-weather 포트폴리오가 대표적인 예시예요. 주식, 장기 채권, 중기 채권, 또 금, 원자재 같이 경제의 여러 계절이라고 하죠.
네, 계절.
성장기, 침체기, 인플레이션, 디플레이션 이런 여러 상황에 각기 다르게 반응할 수 있는 자산들을 잘 조합해서 어떤 상황에서도 비교적 안정적으로 버텨내도록 설계한 전략입니다.
그거 흥미롭네요. 특히 금에 대한 긍정적인 시각은 그 워렌 버핏과는 좀 대조적이잖아요. 버핏은 생산성이 없다고 금 투자를 선호하지 않는데.
네, 맞아요. 그 점이 또 재미있는 부분이죠. 그리고 최근에는 비트코인도 아주 소량이지만 보유하면서 하나의 옵션으로 고려한다, 이런 점도 인상적이에요.
와, 정말 끊임없이 배우고 관점을 계속 업데이트하는 모습이네요.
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의 접근법을 좀 요약해보면요. 첫째, 경제 시스템, 특히 부채 주기를 이해하고.
둘째, 가격에 담긴 기대를 읽어내고.
네.
셋째, 상관관계 낮은 자산으로 위험을 분산하고.
네.
마지막으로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원칙을 지키는 것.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
달리오 스스로도 말했어요. 아무리 뛰어난 투자자라도 약 40%는 잘못된 결정을 내린다고요.
와, 40%나요? 생각보다 높네요.
그렇죠. 그러니까 완벽한 예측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원칙을 지키고 또 복리의 힘을 활용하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.
결국 달리오가 계속 강조하는 건 스스로 생각하는 법을 배우라 이 메시지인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
절대적인 정답은 없고 다양한 정보를 바탕으로 자기만의 투자 원칙 또 전략 이걸 세워서 끊임없이 검증해 나가야 한다 이거군요.
맞습니다. 그것이 오늘 저희가 살펴본 내용의 가장 중요한 핵심일 겁니다.
그럼 마지막으로요. 이 내용을 듣고 계신 당신에게 질문을 하나 던져보겠습니다.
달리오가 강조한 그 경제의 큰 흐름과 변화 속에서 현재 당신이 주목하고 있는 미래에 대한 기대는 무엇인가요? 그리고 그 기대를 당신의 투자 전략에 어떻게 한번 녹여낼 수 있을지.